그거는 뭐예요?
사슴벌레.
가까이 보여주세요. 너무 가까이, 잠깐만요. 네. 아빠가 거기 그렇게 하고 있어봐요. 우와. 사슴벌레예요. 네. 사슴벌레 어디서 났어요?
할머니 집에서 잡았어. 죽어 있었어. 안녕.
오늘은 그 사슴벌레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예요?
네.
네, 설명해 주세요.
이 등이 좀 거칠해요. 만져보세요. 이렇게 아래는 매끈해.
거칠거칠하네요. 잠깐만요.
집게.
예.
여기 눈 자세히 보면 눈 보여요.
어디요?
여기요.
아, 네. 아, 봤어요.
다리가 총 6개.
다리가 총 6개가 있고요. 다리가 6개?
네.
그 다음에 집게도 빼고.
입이 이거예요. 이거 두 개, 입이에요. 나 또 이거 뗄 거야. 아빠 이거 봐.
꺼요?
안녕.
<laughs> 오늘은 지호 박사님의 사슴벌레 이야기였어요. 다음에 만나요.
제1화.
제1화. 다음에 만나요.
안녕.